시원한 베란다 샷이 통창으로 거실 view가 open view예요. 주방은 왜 이렇게 수납을 많이 넣어놓은 걸까요? 아, 진짜 고민되네요. 어디다 뭘 더 넣을지. 가전제품도 가득가득 풀옵션으로 드리고요. 다용도실이 네모 반듯하기 때문에 추가로 팬트리장 꾸미셔도 되고 가스 쿡탑 두 개 추가. 안방에는 정말 침대만 덩그러니 놨으면 좋겠어요. 자, 욕실 같은 경우에는 샤워 부스까지 들어있고요. 저희가 화장대도 가득가득 챙겨드리고요. 드레스룸, 붙박이장 없는 게 없게 완벽하게 구성해봤어요. 안방을 제외하고 나머지 세 개의 방에 모두 붙박이장을 적용했고요. 침대, 책상, 옷장 모두 포함할 수 있어요. 와, 고급스럽게 호텔처럼 욕실을 만들어놨네요. 어머나, 욕조까지도 일체형 비데까지도 다 있네. 오늘 비가 오는 날인데도요, 제가 비를 맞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왜냐면요, 주차장이 전체 필로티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이죠. 세대별로 한 대는 무조건 주차가 가능해요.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일산 풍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중에서 대단지로 조성된 우리 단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기존에 제가 일 차 오픈 분양했던 단지들 위주로 촬영을 해드렸는데요. 그 타입은 포룸 쓰리룸 모두가 거실 앞에, 안방 앞에 테라스가 있던 타입인 거고요. 여기는 실내 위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테라스는 없지만 실내가 상당히 쾌적한 포룸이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실 같은 경우에는 키 큰 장으로 신발장 들어가 있는데 손잡이도 이렇게 견고하게 달려 있어서 열고 닫고 이런 것들이 무척 편리해요. 건너편에 팬트리 수납장이라고 딱 박아놨네요. 진짜 많네요.
어우, 제대로 된 팬트리네요.
어, 제대로네요. 어, 여행 가방 들어가 있어요. 여행도 못 가면서 맨날 트렁크 생각을 해요, 저는. 자, 여기 흑경으로 저희가 거울을 넣어놓은 상태니까 출근하시고 뭐 퇴근하실 때 이렇게 옷매무새 제대로 보실 수가 있고요. 삼연동 중문도 브라운경으로 설치를 해놨어요. 실내 안으로 들어와 보시면요, 이렇게 복도식 구조로 방 세 개가 이 복도 안에 있고요. 저 멀찍이 네 번째 방이 있는 그런 구조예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설치해놨고요. 보통 이런 벽 마감에 벽지들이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무늬목 시공 해놨고요. 반대편 벽은 포세린 타일로 아주 고급스럽게 설치를 해놨어요. 자, 일괄소등 버튼이 있고요. 네 번째 방부터 먼저 보실게요. 방 사이즈의 규격 딱 눈으로 보셔도 침대, 책상, 옷장 모두 가능한 사이즈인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붙박이장이 모두 세 칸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자, 여기는 이불도 넣을 수 있고 옷도 거실 수 있는 그런 장인 거고요. 여기는 서랍장부터 상의, 하의 접어서 넣으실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어요. 이 상태에서 책상하고 침대 연출을 해봤어요. 어떠신가요? 케이씨씨 이중창 들어가 있습니다. 방 안에 실내는요, 깔끔하게 아이보리 톤으로 실크 벽지 시공을 해놨고요. 자, 복도가 계속 이어지는데요. 네 번째 방 보셨고 제가 이번에는 세 번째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있고요. 이번에는 엘지 휠센 에어컨 달려있는 거 보이셨을 거예요. 자, 아까 보셨던 사 번 방하고 동일하게 붙박이장 타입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장롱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침대 놓고 이제 책상 놓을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온다라는 거 아시죠? 거실과 주방은요, 포세린 타일이고요. 방들은 이렇게 강마루로 온화하고 편안하게 시공을 했어요. 자, 이번에는 건너편에 있는 안방 먼저 볼 건데요. 이 안방의 구조를 많이 선호하셨어요. 이유가 무엇이냐? 이 정중앙에 퀸 침대를 놓고 양쪽으로 협탁을 놓고 나서도 여유 공간이 충분하다라는 거죠. 이 집의 층고가 꽤 높게 느끼셨을 텐데요. 이 상태로 한 이 점 칠 미터 예상하시면 돼요. 일반 빌라보다 이십 센티미터 정도 더 층고가 높기 때문에 어? 넓은 것도 넓은 건데 답답하지 않다, 이런 느낌을 강하게 주는 그런 빌라예요. 이중창 샤시가 이렇게 남향 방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부터 먼저 볼게요. 욕실 같은 경우에는 안방 욕실이지만 샤워 부스 마련했고요. 저 안쪽에 조적 공간들이 있는데요. 그 안쪽에 샴푸라던가 용품들 넣어 놓으실 수 있고 거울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 이노스 제품으로 들어가 있어요. 안방 욕실치고는 작지 않아요. 샤워 부스까지 충분히 확보를 한 상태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화장대 공간이 있는데요. 화장대도 아래 하부장부터 시작해서 곳곳에 수납을 다변화했다는 게 장점인 거고요. 중앙에 거울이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이 어떻게 들어가 있냐면요. 오, 요렇게 해서 양문형으로 두 피스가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행거 없으면 아쉽죠. 그래서 긴 옷 거실 수 있는 파트랑 상하의 나눠서 거실 수 있는 파트가 삥 둘러서 있고요. 요런 거 참 필요해요. 안경, 그 외에 기타 부속 액세서리들 넣을 수 있는 서랍장들 모두 연출해 봤습니다. 그리고 바깥으로 환기창 하나 있으니까 이 정도 안방이면요, 정말 어, 드레스룸 하나 따로 마련하지 않으셔도 사계절 옷 정도는 충분히 수납이 가능해요. 그리고 센스 커튼봉을 설치를 해서 커튼 마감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이 복도가 딱 끝나는 공간에서 메인 욕실을 보실 건데요. 안방 욕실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하나는 샤워 부스가 있는 게 편할 거고요. 하나는 이렇게 욕조가 있는 구성도 편할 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하고 벽체 모두 약간 그레이색 톤 타일로 설치를 해서 아늑하고 웅장한 느낌을 주는 호텔식 욕실 그 느낌이네요. 그리고 거울 수납장 들어가 있고요. 일체형 변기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보시는 공간은요, 거실하고 대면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거실의 폭이 상당해요. 실제 규격은요, 저희 영상에 그 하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집 거실이 다른 집 거실하고 다른 이유는요, 자, 여기 베란다 샤시 통창으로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쪽 라인까지도요, 픽스 창이 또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하단은요, 불투명한 창호고요. 상단은 채광이라던가 view를 위해서 투명 픽스 창을 넣어놨고요. 실링팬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정중앙에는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고 돌아가는 바람개비는 우드 패널로 되어 있어요. 바닥 깔끔하게 이 포세린 타일이 바닥부터 벽체까지 모두 연동돼서 이어지니까 이 집이 아이보리 톤, 그리고 우드 톤, 그리고 그레이색 톤, 이 세 가지 톤을 주로 썼거든요. 고급스러운 집안을 연출하는 게 맞습니다. 여기 티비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죠. 티비 월 라인 같은 경우에는요, 조금 초대형의 티비 설치하셔도 좋고, 요즘은 뭐 넷플릭스나 이런 거 시청하실 때 스크린 놓고 설치하시는 경우들도 있는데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에어컨, 전열 교환기 모두 들어가 있고 매립 조명들을 어떻게 했냐면 평범하게 삽입을 해놓은 게 아니라요. 이 안쪽을 파서 그 안쪽에다 조명을 또 배치해서 보통 다른 집의 조명과는 무척 다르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건너편에 있는 주방 볼게요. 주방 라인 좀 시원시원한데요. 이 공간 집의 땅 모양 그대로 주방을 그대로 좀 꺾은 각도로 충분히 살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는 후드가 매립된 상태로 인덕션이 삼 구가 들어가 있고요. 하부장, 상부장 다 들어가 있죠. 디오스 식세기 들어가 있죠. 식세기 없으면 안 돼요. 자, 빅 사이즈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주방 환기창도 크게 제작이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는요, 하나의 아일랜드 테이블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요거를 식탁 용도로 쓰셔도 되겠고요. 여기 하이라이터도 있기 때문에 식사하시면서 국 이렇게 내드려도 될 것 같아요. 따뜻하게 데워서 드실 수 있고 벽에는 모두 수납장 갖춰놨습니다. 주방에 이렇게 잔짐들 넣으실 때 수납장 사시려고 하면 돈 꽤 많이 들어요. 그리고 이 톤이랑 어울리는지도 참 중요한 건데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다 맞춰놨어요. 깔맞춤 해놨다는 거죠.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이렇게 버튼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와, 진짜 편하네요. 땡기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엘지 제품으로 들어가 있는데 오브제 라인이에요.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요, 네모 반듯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스쿡탑 두 개 들어가 있고요. 하부장도 들어가 있어요. 보조 주방 제대로 만들어 놓은 거죠. 여기 린나이 일 등급 보일러 들어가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워시타워 하나 설치하시고 나서도 여유 공간들이 더 있어요. 팬트리장 설치하셔도 괜찮아요. 이 방은요, 네모 반듯하게 시원시원한데요. 삼 미터가 훨씬 넘는 방 크기예요. 침대 책상 옷장, 옷장은 필요 없죠. 왜냐면은 붙박이장이 이미 들어가 있으니까요. 양창 구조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있고 채광하고 환풍에도 좋다고 생각해요.
일 년에 천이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구독자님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집은요, 최근에 자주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일산 동구 풍동에 위치한 숲세권, 역세권 신축빌라 현장이에요. 대단지인데요. 열두 개 동 구십육 세대로 조성된 단지인데 최근에 추가로 오픈한 동이 있어서 이렇게 촬영을 했어요. 거실 앞 테라스, 안방 앞 테라스가 적용되어 있는 단지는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실내가 채광 상태가 훌륭하고요. 전면창에 아주 개방감이 있어서 open view가 강점인 그런 집이었어요. 가전제품 풀 옵션으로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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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겨드렸고요. 방이 모두 네 개인데 사십 평으로 쓰실 수 있고 각 방마다 붙박이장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가전 가구 쓰시는데 돈이 안 드시는 그런 단지였습니다. 이 현장은요, 풍산역까지 도보로 오 분 거리, 이마트까지 도보 오 분 거리, 초, 중, 고가 인근에서 도보 오 분에서 십 분 안쪽에 거의 해결되는 그런 단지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타입은요, 분양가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현재 은행에서 대출 감정 중이기 때문에 분양가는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셨을 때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에는요, 포룸도 쓰리룸도 그리고 큰 집도 중형집도 조금 작은 타입도 다양한 타입들이 있기 때문에요, 분양가가 모두 다 다르세요. 그러니까 전화 주시면요, 제가 구독자님들 타입에 맞는 그런 분양가들, 단지들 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애 최초로 집 사시는 분들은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삼천만 원 딱 준비해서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무입주금도 가능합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하마TV 구독자분들께서 다수 다녀가시고 다수 계약하고 계시는 아주 인기 있는 현장입니다. 오늘 이 집 아직 계약 전인데요. 집 보러 나오세요. 특히 주말에요. 하마TV 꼼장어였습니다. 곧 만나요.